이 계곡 자체가 1950년 당시에는 죽음의 계곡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. 1950년 6월 28일부터 7월 17일까지 약 3차례에 걸쳐서 국민보도연맹원들, 그 다음에 대전 형무소 재소자 분들, 이렇게 해서 적게는 약 1700, 많게는 약 7000여 명 정도가 이 골령골 총 8군데의 학살지에서 학살을 당했습니다. 당시 그 대전 형무소에 약 4천여 명의 재소자가 계셨는데 이 중에 약 2,000명이 정치 사상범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일제하에 독립운동하고 사회주의 활동했고 좌파 활동했고 건준 활동했고 또 해방 이후에도 이제 사회주의 활동했던 분들, 그 다음에 제주 4.3 관련된 분들이 대략 한 300여 분, 그리고 여순 관련된 분들이 약 400여 분 정도가 대전 형무소에서 재감 중에 전쟁이 나면서 1차적으로는 국민보도연맹, 전국적으로는 약 20만 명 정도 이상이 희생된 걸로 보고 있습니다. 여기서만 지금 약 100여 개의 탄피가 발견이 됐습니다. 한국전쟁 당시에 군인들이 주로 많이 사용한 게 M1이고, 그 다음에 경찰들이 칼빈, 그 다음에 군 간부들이 주로 사용한 게 45 구경 권총이었습니다. 탄피나 무기류, 유류품을 통해서도 당시에 가해자를 특정할 수 있는 거고, 2022년도에 전국 단위 추모 위령시설이 건립될 예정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 골령골에 있는 8개 학살지는 22년도 건립과 동시에 이 발굴은 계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. 가로 14m, 세로 20m 이 구간 안에 200여 분이 나왔는데 아마 저쪽 지역과 이쪽 지역까지 다 합친다면은 상당수의 유해들이 추가적으로 수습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.
죽은 사람들 중에는 미성년자, 18세 이상의 미성년자도 있었고, 그 다음에 그 여자도 있었고, 뭐 그런 기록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걸 여기서 이제 증명하는 겁니다. 감식하면서 봤더니 이 치아들은 이제 미성년자 겁니다. 이렇게 뒤에 뿌리가 다 완성되지 않은 그 말로만 전해져 내려왔던 내용이 여기서 이제 사실이라는 게 이제 증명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는 여자가 있었다는 걸 이제 보여주는 건데, 골반의 특징입니다. 남자 여자를 결정해주는. 이게 좁으면은 남자고 이게 넓으면 여자입니다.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보면은 이게 남자는 거의 틈이 없죠. 여자는 이렇게 넣으면 양쪽에 이렇게 차이가 틈이 있죠. 그 이제 팔뼈인데 요건 남자 겁니다. 요거는 남자 팔뼈인데 요거와 같이 이렇게 이제 나오는 것들이 있죠. 크기가 아주 다르죠. 그래서 이거는 골반하고 이걸로 봐서는 여자였다 하는 게 이제 그 사실로서 증명되는 게, 여기 뒷머리입니다, 여러분. 뒤통수 이렇게 만지시면 볼록 튀어나와 있죠, 여러분. 뒤에 그게 바로 이 부분이죠. 그쪽을 이제 위에서 거의 수직으로 내려 쏜 거죠. 진실을 규명해야 됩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돌아가신 분하고 가족들이 사회로부터 이렇게 좀 배척을 당했던 그런 관계를 다 끊어드리고 정상적인 사회로 돌아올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역할이 있죠. 유해 발굴이. 그래서 이제 유해 발굴을 통해서 우리가 진실규명, 명예회복, 그 다음에 이제 그 위령사업, 이런 것, 그리고 이제 끝에 배상 문제, 이런 것들이 해결돼야지만 그 사회, 그 국가가 건전한 사회, 선진 사회를 갈 수 있다. 이제 저희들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
일사후퇴 때 비난 내려와 살다 정든 꽃 두메나산골 두메나산골 내가 태어난 곳은 내가 태어난 곳은 아니지만 곳은 아니지만 내 고향은 충청도라오 충청도라오. 내 아내와 내 아들과 셋이서 함께 가고 싶은 곳 농가밭 사이 작은 초가지 내 고향은 충청도라오.
내 아내와 내 아들과 셋이서 함께 가고 싶은 곳 농가밭 사이 작은 초가지 내 고향은 충청도라오. 내 고향은 충청도라오.